발표한 방위백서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전쟁과 같은 상황이 동아시아에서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고 진단하고 중국, 러시아, 북한 등의 안보 위협을 지적했습니다. 한국을 처음으로 파트너로 명시하면서도 독도가 일본 땅이라는 주장을 20년째 유지하고 있습니다. 도쿄 지종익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일본 정부는 각료회의에서 2024년 방위백서를 채택했습니다. 일본은 세계가 심각한 안보 위기에 직면해 새로운 위기 시대에 들어섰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 침공과 같은 상황이 인도태평양 지역, 특히 동아시아에서 발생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타이완 해협 등의 해역에서 군사활동을 강화하는 중국을 최대의 전략적 도전으로 규정하고 중국과 러시아의 군사협력 강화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일본 방위백서에서는 북한이 일본의 안전에 더욱 심각하고 절박한 위협이 되고 있다고 서술했습니다. 북한의 미사일 위협에 대해서는 한미일 삼국이 실시간으로 북한의 미사일 경계 데이터를 공유하는 데 진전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한국은 중요한 파트너로서 협력해 나가야 할 이웃나라로 기술했습니다. 이는 지난 4월 발표한 외교청서에 이어 방위백서에서도 처음으로 한국을 파트너로 명시한 것입니다. 그러나 일본 지도에 독도를 포함시키고 영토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등 독도가 일본의 고유 영토라는 주장을 20년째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국 국방부는 일본의 주장을 즉각 철회할 것을 촉구하며 주한 일본 대사관 관계자를 초치해 항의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